안녕하세요. 빌딩을 보라입니다. 오늘은 신당역 육 번 출구에서 도보 삼 분 거리 역세권에 위치한 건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건물 개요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건물의 매매가는 삼십구억이고 평당가는 팔천삼백육십구만 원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준공되었고 주 용도는 근린생활시설 및 주택입니다. 이종 일반주거지역의 대지평수 사십육 점 육 평, 연면적 백이십삼 점 사 평이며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사 층 규모입니다. 육 미터 육 미터 도로 코너 입지에 위치하여 가시성이 우수합니다. 현재 일 층은 카페가 임차 중입니다. 건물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층, 삼 층, 사 층은 주택으로 매입 시 명도와 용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인근 상권을 알아보겠습니다. 신당동은 지하철 이 호선과 육 호선이 교차하는 환승역으로 서울의 동쪽과 서쪽을 잇는 중심적인 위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신당역 상권은 서울중앙시장, 신당동 떡볶이타운, 그리고 엠지세대를 겨냥한 새로운 소비 공간이 조화를 이루며 다양한 고객층이 활발히 소비하는 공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현재는 다양한 상권과 문화가 공존하는 도시의 중요한 거점으로 발전했습니다. 인근 개발 호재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신당동 오십 다시 이십일 번지 일대와 신당동 백오십육 다시 사 번지 일대는 모아타운이 추진 중입니다. 두 번째는 신당 십 구역으로 신속통합기획 재개발 사업지로서 조합 설립 후 시공사가 선정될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주변 환경이 개선되고 있으며 추후 완공 시 배후 세대는 더욱 늘어날 전망입니다. 정리하면 저희 건물은 신당역 도보 삼 분 거리 역세권에 위치한 코너 건물로 입지가 뛰어나며 주변으로 신축 또는 리모델링이 활발히 진행되고 있어 상권은 더욱더 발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인근 재개발 호재로 인해 부동산의 가치 상승이 기대되는 빌딩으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자세한 정보는 위 번호로 연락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